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안녕하세요. 주식당 유튜브 채널입니다. 오늘 유튜브 영상 여러분들 오늘도 공부하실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를 했는데 오늘 영상만큼은 처음부터 끝까지 최대한 넘기지 않으시면서 집중을 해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0년 넘는 시간 동안 매매하면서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걸 좀 전달을 드릴 부분이고요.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 같은 경우는 좀 이름 좀 날린다는 트레이더들 그리고 전문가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대부분 활용을 하고 있는 전략이니까 이 부분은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주요 주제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주요 큰 주제는 차트 분석입니다. 차트 분석인데 여기서 이제 이동평균선과 그리고 거래량 쪽에 좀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해당 내용 통해서 매매 타점을 어떻게 잡는지까지 함께 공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바로 함께 내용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영상 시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총 두 가지 내용에 대해서 이론적인 부분들, 그러니까 기준적인 측면에서 먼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매매 타점을 어떻게 보면 좋을지에 대해까지 이야기를 드릴 거니까요. 차근차근 따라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이론적인 내용부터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할 키워드, 거래량입니다. 보통 영상들을 보면은 이 거래량이 많다의 기준을 되게 애매모호하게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몇 가지 영상을 확인해 봤는데 가장 많이 나오는 거래량이 많다의 기준은요, 평상시 대비해서 뭐 3배에서 5배 이상 거래량이 발생하면은 거래량이 많은 겁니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뭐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서 거래량이 한 5만 주가 터져줬네요. 그러면 이 주식은 15만 주에서 20만 주가 발생을 하면은 평상시 대비해서 3배에서 5배 터졌으니까 거래량이 많은 걸까? 라는 의문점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평균 대비해서 몇 배 이상의 거래량이라는 거는 기준이 굉장히 애매모호하고 모든 주식들이 가지고 있는 상장된 주식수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어떤 기준을 봐야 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0919 기업 분석창으로 들어가셔서 여러분들 유동 주식수만 제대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 어디서 확인을 하냐? 지금 스크롤을 조금만 아래로 내려보면은 바로 확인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자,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유동 주식수가 약 428만 주입니다. 자, 이 주식에서 그러면은 의미 있는 거래량이 발생했다라는 거에 기준이 어디가 될까요? 저는 통상적으로 단타 매매할 때는 10% 이상, 수익 매매, 그러니까 뭐 종가 매매라든가 시초가 매매를 할 때 기준을 잡을 때는 최소 30% 이상을 기준으로 두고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왜 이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는지 그럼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유동 주식수가 428만 주인데 뭐 이날 거래량이 한 5만 주 정도 발생을 하면서 주가가 한 7, 8% 올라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이 상승에 대해서 신뢰도가 있을까? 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거래량이 한 5만 주, 6만 주 발생을 했는데 420만 주 중에 5만 주면은 몇 퍼센트죠, 여러분들? 해봐야 1%가 조금 넘는 물량이 발생을 한 겁니다. 어떤 A라는 물건의 가격이 있어요. 이게 파는 사람이 그냥 나 이거 비싸게 팔 거야 하고 올려놨는데 어떤 한 명이 그냥 지나가다가 샀습니다. 비싸게 샀어요. 그럼 이거는 평균적인 가격이 될까요? 안 된다고요. 이 가격이 신뢰도를 갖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되냐? 충분한 거래가 동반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통상적으로 신뢰가 발생할 수 있는 거래라는 건요, 전체 물건의 10% 이상의 거래가 그 가격에 진행이 돼야 의미가 있는 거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통 주식수의 10% 또는 30%를 기준으로 잡고 이거 이상 거래량이 발생하는가를 중점으로 보는데요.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발생을 하면서 주가가 올라오는 경우에는 신뢰도 있는 상승이 되기 때문에 연속적인 상승 나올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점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유동주식수가 420만 주인데 오늘 720만 주 정도 거래량이 발생을 했습니다. 한 바퀴가 넘는 물량이 돌아준 거죠. 자, 이런 경우에는 어때요? 신뢰도가 있는 거래예요? 없는 거래예요? 신뢰도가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는 거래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뭐 분봉 차트도 한번 가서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해당 차트를 보시면은 3분봉 차트를 우리가 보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서 3분 만에 거래량이 얼마나 발생했나요? 65만 주가 발생을 했네요. 자, 단타 매매를 하는데 기준 몇 프로 잡는다고요? 아까 10% 내외 잡는다고요. 순식간에 10% 이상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에는 신뢰도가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유통주식수가 워낙에 많은 주식들 같은 경우는 뭐 이 기준을 좀 낮춰 잡기도 합니다. 5% 기준 잡기도 하는데 보통 10%를 기준으로 잡고 이걸 뛰어넘는 물량이 발생을 하게 된다 라고 하면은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연속적인 상승도 굉장히 잘 보여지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분봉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에 장이 시작을 했습니다. 장 초반에 이렇게 갭상승을 하면서 주가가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해요. 자, 이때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다? 신뢰도가 있는 거래량이 발생을 하는 걸 봐야 된다는 겁니다. 아까 기준 10% 내외를 잡았습니다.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두 개 캔들에서 발생한 거래량을 합산을 해주면은 27만 주, 8만 주 두 개 더하면은 약 35만 주 정도의 거래량이 발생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보시면은 지금 아침에 시초가와 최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이런 거래량이 형성이 된 거예요.
전체 거래가 될 수 있는 주식 중에 거의 10%에 가까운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주가가 올라왔다. 뭐가 된다? 신뢰도가 높은 자리가 된다. 실제 차트 흐름을 보면은 이 이후로부터 연속적인 탄력을 받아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탄탄한 매물대를 형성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자리는 주가가 조정이 나오더라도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이런 내용들을 기억을 하면서 여러분들 매매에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거래량의 기준을 잡는 방법이니까요. 필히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내용으로 좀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넘어가서 볼 부분은요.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동평균선이 뭘까요? 특정 기간 동안에 거래가 평균적으로 얼마에 이루어졌는가를 알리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 보면은 좌측 상단에 숫자 5, 10, 20, 60, 120이 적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파란색으로 10 적혀 있고 노란색으로 20이 적혀 있죠. 자, 이게 뭘 의미하는 거예요? 여기 파란색 선이 10일간의 평균을 나타내는 거고, 지금 이 노란색 선 같은 경우는 20거래일 동안 평균 값을 나타내는 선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평균 가격을 뛰어넘는 캔들이 발생을 했다라는 걸 뭘 의미할까요? 특정 기간에 매물대 위로 캔들 주가가 올라왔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매물대 돌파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특정 평균 가격에 가장 많이 매수를 했는데 그 가격을 뚫는다라는 거는 이 주식의 변동성이 높아질 수 있는 국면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된다라는 점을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이 이동평균선을 뚫을 때마다 그러면 전부 다 중요한 캔들이 되는가에 대해서 질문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신뢰도에 대한 내용들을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숫자가 5개가 적혀 있잖아요. 숫자는 길면 길어질수록 신뢰도가 높아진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장기 이동평균선인 60선과 120선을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경우에는 그 에너지가 훨씬 더 강력해지기 때문에 해당 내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필히 생각을 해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볼게요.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여기 최근 캔들에서 장기 이동평균선들까지 전부 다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오래된 이동평균선을 순차적으로 돌파를 해주니까 점점 파워가 강력해지면서 한 번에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여기서 접목을 해줄 거는 거래량적인 측면을 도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기준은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가 마는가에 대한 시그널이에요. 근데 돌파를 할 때 거래량에 대한 기준치까지 같이 동반되는 경우에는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으므로 해당 내용을 여러분들 필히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이 대동기어 같은 경우도 오늘 장 초반에 이동평균선을 돌파를 해주면서 시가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정이 나올 때 해당 선에 근접하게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크게 슈팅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중요한 자리들을 뚫으면서 출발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순식간에 단기 매매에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만큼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예시 종목들 몇 개 보면서 실제 어떻게 적용을 하면 좋을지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PNS 로보틱스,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도 수시로 여러분들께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로 강조를 많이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해당 종목 오늘자 상한가에 근접하는 모습이 다시 한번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이 종목은 어떻게 우리가 좋은 종목으로 볼 수가 있었을지 볼 필요가 있겠는데 지금 거래량적인 측면과 더불어서 이동평균선 구간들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전일자 캔들에서 어떤 자리에서 주가가 마무리가 됐나요? 이동평균선 노란색 선인 20선과 분홍색 선인 5일선을 뚫으면서 종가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파란색 선 11선 바로 아래에서 마무리가 됐으나 오늘 아침에 기존의 이 파란색 선을 뚫고 올라가는 자리에서 스타트를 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동평균선 돌파에 대한 시그널도 시초가부터 보여졌고 거래량 역시 전일자 보면은 500만 주 정도 발생을 했습니다. 지금 오늘자에 700만 주 정도 터졌는데 거래량 기준 역시 지금 보시면은 유동주식수 대비해서 충분히 많이 발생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신뢰도 있는 상승으로 보고 주가가 추가 상승할 가능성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주식이 유동주식수가 900만 주 나오는데 이거 잘못 나왔네요. 450만 주입니다. 아직 무상증자 물량이 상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450만 주인데 충분히 거래량이 많이 발생하고 있으면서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오늘자 이런 모습이 나왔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다른 종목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스코란 기업도 한번 지금 상승률 상위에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주식 보면은 유동주식수 1000만 주입니다. 오늘자 거래량 지금 1300만 주 터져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분봉으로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봉 차트 봤을 때 오늘자 좀 횡보하는 기간 길어지다가 여기서 한 번에 몇 주 터졌어요? 40만 주 터졌습니다. 순식간에 1분 만에 약 4% 정도의 거래량이 발생을 한 거죠. 그리고 그 다음 캔들까지 보면은 50만 주 이상 거래량이 발생을 했는데 단타 매매할 때 5에서 10% 정도 발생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신뢰도 있는 상승으로 보고 접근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 이 이후 차트 흐름을 보도록 하면은 계속해서 탄력받아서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트레이딩 하실 때 이런 거래량의 기준을 명확하게 잡으시면은 매매할 때 조금 더 유리하게 접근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일봉 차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초가부터 어디서 형성이 됐나요? 기존의 이동평균선들을 전부 다 뚫어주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미 여기서부터 이동평균선 돌파에 대한 시그널들을 몇 차례 보였죠. 장기 이동평균선 120선까지 뚫는 모습을 여기서부터 볼 수가 있는데 기존 매물대를 전부 다 소화를 해주면서 출발하니까 오늘자 장중에 고점 기준 25%까지 올라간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동반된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강력한 의미 있는 연속성 있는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해당 내용 필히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안 되는 케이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케이스를 한번 보도록 하자고요. 자, 오늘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갔던 종목 중에 LNK 바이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지금 보도록 하면은 거래량 170만 주 발생을 했습니다. 뭐 중단기 이동평균선 지금 5선과 10선은 뚫으면서 올라왔으나 거래량이 조금 부족한 모습이죠. 지금 총 유동주식수를 보면은 1800만 주인데 오늘 하루 종일 거래량이 170만 주밖에 발생을 안 한 거예요. 비율을 보면은 10%가 안 된단 말이에요. 자, 이런 거는 어떻다? 신뢰도가 없다. 그럼 오늘 종가 기준으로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올라갔던 거 전부 다 반납하면서 조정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분봉 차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침에 주가가 막 급등을 하네요. 주가가 급등을 하면서 거래량이 많이 터지는 것 같지만 지금 거의 한 10분 동안 거래량 터진 거 다 합해봐야 50만 주도 안 됩니다. 그죠? 지금 1800만 주에 50만 주 해봐야 비율적으로 봤을 때 2% 내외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거는 여러분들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구분을 해주시면서 단타 매매 또는 수익 매매를 해주신다면은 확실하게 좋은 결과를 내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이 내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좀 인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검색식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약식으로만 좀 보여드릴 거고 좀 디테일한 완성된 검색식 같은 경우는 해당 텔레그램 좀 참고를 해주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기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저희 댓글에 이메일 통해서 저희 텔레그램 입장에 했는데도 좀 이걸 찾아보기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댓글에 지금 이메일도 달려 있어요. 이메일 통해서 메일 남겨주시면은 또 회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내용 같은 경우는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지금 조건 검색식 창을 좀 열어줄 필요가 있겠죠. 좌측 상단에다 여러분들 0150 네 글자 입력을 해주시면은 조건 검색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보여지게 됩니다. 자, 여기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입력하셔야 되는 항목만 좀 전달을 드리면요. 유통 두 글자 검색을 해주시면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유통 주식수 대비 거래량 비율이라는 항목이 있는데 이거를 좀 클릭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 종목 선정하시는데 확실히 좋은 결과를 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장중 단타를 진행할 땐요. 유통 주식 대비 거래량 비율을 5% 이상으로 놓고 여기에 나오는 종목들을 좀 체크를 해가지고 단타 매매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개별적으로 거래량 비율이라든가 뭐 피해야 될 만한 종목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개별적으로 좀 입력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혹시 사용하고 있는 단타 검색식 있다면은 이런 항목도 한번 넣어두시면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기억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나는 종가 매매, 시초가 매매를 좋아해, 수익 매매, 좀 하루 이틀 더 끌고 가는 매매를 좋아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30% 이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해당 항목 통해서 좋은 종목들 좀 걸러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지금 이거 하나만 입력해서 좀 실시간 검색을 눌러주도록 하면요. 지금 종목이 한 24개 정도 나오는데 한 가지 조건만으로 통해서도 이런 식으로 좋은 종목들을 일부 걸러낼 수 있으니까 해당 내용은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거래량이 실렸는데 빠지고 있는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은 뭐가 될까요? 위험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낙폭과대주 나는 매매하는 거 좋아해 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요. 근데 주가가 많이 떨어졌는데 거래량이 실리면서 떨어진 거는 명확하게 악재가 발생했을 가능성이 높은 주식들입니다. 따라서 여기 나오는 파란색 종목들이 누가 어떤 유튜브를 봤는데 좋다고 막 소개를 한다라고 하면 이런 것들은 걸러주시는 게 좋으니까요. 이 내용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부가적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오늘자 단타 매매 관점으로 접근했던 종목도 보도록 하면 지금 데모 같은 종목들이 있었잖아요. 오늘자 장중에 상한가 터치하고 좀 떨어지는 모습인데 이런 종목들 잡아내기에 굉장히 좋으니까 필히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구독자님들 위한 안내사항 좀 전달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저희 구독자 텔레그램 방이 전부 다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전부 다 무료로 전환됐기 때문에 아직까지 입장 못하신 구독자님들 계시면요, 좀 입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항상 인원이 어느 정도 차면은 비공개로 전환을 했다 다시 한번 공개하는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이번에 전부 다 무료로 전환돼서 전체 공개로 좀 열어둔 부분이니까 혹시나 제 개인적인 인사이트 또는 강의 내용을 토대로 해가지고 종목들을 소개드리는 내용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오늘 오전장에도 여러분들께 언급을 드렸던 거 우크라이나 재건주 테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지금 내용 보시면 거래량 동반하면서 올라간 종목들이 대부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제가 이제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량을 동반한 종목들, 이동평균선을 돌파한 종목들 또는 강력한 매물대를 뚫은 종목들, 그 외에도 재료적인 측면에서 매력도가 높은 종목들 같은 경우는 주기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 있으니까 관련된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텔레그램 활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는 방법 같은 경우는 저희 댓글에 고정된 메시지 하나 남겨놨습니다. 해당 링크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누구나 무료로 텔레그램 입장 가능하신 부분이고요. 공부하실 수 있는 교재, 그리고 뭐 종목을 포착할 수 있는 포착기들, 다양한 것들 여러분들께 좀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것들까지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공부용 교재 같은 경우는 오늘 소개드린 내용과 비슷한 기본적인 이론부터 해가지고요. 추가적으로 실전 매매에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도 전부 다 담아놨는데 2024년도에 특정 플랫폼에서 베스트셀러에 올라간 교재를 좀 공유를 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직접 집필했던 건데 전부 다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해당 내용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면서 오늘 영상 그러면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저희 주식당 구독자님이 9,840분 계십니다. 1만 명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저희 가입 버튼 같은 경우는 단순 후원이에요. 지금 단순 후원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후원을 진행을 해주고 계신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후원금 통해 가지고 추후에 또 무료로 배포될 교재라든가 다양한 강의 자료들 또는 AI 프로그램들 공유를 또다시 드릴 텐데 저희 후원해주신 분들께 실망시켜드리지 않기 위해서 최대한 꼼꼼하게 만들어서 배포하도록 할 테니까요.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후원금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자료들도 전부 다 무료로 배포가 될 거예요. 뭐 구독자님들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당의 김대호 트레이더였고요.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 테니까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셨다면 한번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